20대까지는 심하게 트러블이 올라왔고 30대가 된 지금도 한 번씩 트러블이 생겨요. 그럴 때 집에서 간단하게 트러블 관리할 수 있는 트러블 삭제 세럼, 셀올로지 블루 이레이저 세럼입니다. 세럼과 blue LED 진동 device 하나로 쉽고 편하게 home care할 수 있어요. 셀올로지 블루 이레이저 세럼은 출시하자마자 즉각적인 진정 효과로 입소문이 난 제품이에요. 100% 환불 보장 제도까지 시행하고 있어서 믿을 수 있겠더라고요. 세럼과 device가 합쳐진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지만 사용 설명서가 있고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첫 사용 시에는 배터리 투명 필름을 꼭 제거해주세요. 피부에 닿으면 blue LED 진동 device가 작동돼요. 너무너무 쉽죠? 사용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깨끗하게 세안 후에 기초 제품을 발라주시면 되는데 기초 제품을 바를 때 세럼이나 앰플 단계에 사용하면 됩니다. 고순도 99% micro spicule이 들어가 있어요. 해초에서 추출한 순도 99% 미세침을 파괴되지 않게 온전하게 담았습니다. 다른 spicule 제품이랑 다르게 따갑지도 않고 기기랑 같이 사용할 수 있어 좋았어요. 세럼을 발라주고 cooling 어플리케이터로 부드럽게 펴발라주면 돼요. LED 기기를 피부에 밀착시킨 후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되는데 한 부위당 1분에서 2분 정도만 사용하면 돼요. LED 기기를 마른 티슈로 가볍게 닦아 받침대에 보관해주면 끝! 셀럽들의 깨끗한 피부 비결인 즉각 진정 blue 세럼. 요즘 저의 home care 필수템이에요. 문제성 피부의 근원은 굳은 피지와 커진 모공이에요. 비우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채우는 게 정말 중요하죠. 과잉 피지는 줄여주고 한 번만 사용해도 진정되는 blue erasing 관리. 고순도 99% micro spicule과 80% 티트리 입수 진정 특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cooling 효과가 있어 즉각적인 진정 효과도 볼 수 있고 다 쓰면 리필만 따로 구매할 수 있으니 완전 가성비 좋아요. 트러블 관리만 해도 20대 때 엄청 많이 썼는데 이렇게 좋은 home care 제품이 있다니. 요즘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무조건 사용해보세요. 세럼과 blue LED 진동 device 하나로 트러블 care 끝! 트러블 삭제 세럼이란 말이 딱 맞아요. 여드름성 피부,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집에서 쉽게 home care 해보세요. 무조건 추천할게요. 손으로 바르지 않고 어플리케이터로 발라주고 device로 발라주니 정말 청결한 느낌이에요. 3중 특허 성분을 함유한 blue 세럼이 자극받은 피부를 즉각 진정시켜주고 있어요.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은 device 사용하기도 힘든데 이렇게 세럼과 blue LED 진동 device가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관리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여행 갈 때도 이거 하나만 들고 가면은 여행할 때 트러블 나는 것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최적의 효과를 위한 blue LED toning으로 집에서 쉽게 관리하세요. 트러블 삭제 세럼, 저 믿지 않았는데 사용해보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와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했으니 안심하고 관리해보세요. 여드름성 피부, 민감성인 피부도 집에서 쉽게 home care할 수 있어요. 블루 이레이저 세럼은 무조건 아무따 추천이에요.